여기서 보면 잘 보이려나?
엄마, 뭐가요?
어, 보름달에게 소원을 빌려고 하는데 <laughs> 선호도 같이 빌래?
엄마, 달은 지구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음, 달은 지구 지름의 삼십 배가 넘는 먼 거리에 있지만 밤에는 잘 보이잖니?
그렇지만 너무 멀어서 소원을 비는 건 들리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럴지도 모르겠구나.
어, 그런데 왜 소원을 빌어요?
음, 간절히 원하고 정성껏 빌면 들을 수 있단다. <laughs> 오늘은 달님께 소원을 빌었던 월정리 전설 이야기를 들려줄까?
네! <laughs>
<laughs> 월정이란 달의 우물이라는 뜻이란다. 오늘은 월정리 마을로 가서 달의 우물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까? 옛날 월정리 어느 곳에 병든 아버지와 딸이 살고 있었단다.
아버지, 많이 아프세요?
아무리 해도 낫지 않으니 난 이제 틀렸나 보다.
안 돼요, 아버지. 저 혼자 남겨지긴 싫어요. <laughs>
불쌍한 것. 어미도 일찍 여의었는데 나마저 떠나면 어찌할꼬.
비나이다, 비나이다, 달님께 비나이다. 달님, 부디 저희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달님께 비나이다. 제발 저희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딸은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달님에게 소원을 빌고 또 빌었단다. 그 정성이 결국 달님에게 전달됐지.
달님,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아유, 쟤는 왜 나한테만 그러는 거야? 햇님에게 빌어보라고.
어? 내가 왜 거기서 나와요?
불공평하잖아요. 왜 맨날 나만 갖고 그래요?
저한테 빌기엔 눈이 너무 부셔서 소원을 빌기가 어렵잖아요. <laughs> 저한테 빌기엔 제가 너무 작답니다. <laughs>
에휴, 에휴, 어떡해. 또 나한테 조르겠어.
달님, 그럼 제 뒤에 숨어 계세요.
아하, 그러면 되겠군요. <laughs>
달님, 어머, 달님이 보이지 않네. 어? 그럼 소원을 어떻게 빌지?
보세요. 이젠 귀찮을 일 없겠죠?
하하, 구름님, 고마워요. 이, 에?
거기! 구름 뒤에 숨은 달님!
아, 아이,
어, 그럼 전 이만.
아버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laughs>
에이, 아이, 구름님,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달님, 웬만하면 그냥 소원을 들어주세요.
아휴, 안 되겠군. 내가 졌다. 에이, 예.
정말 열심히 빌고 있구나.
오? 누구세요?
<laughs> 내가 누구냐면 말이지. 나는 달의 요정이다. 내 소원을 들어주러 왔다.
어? 어, 어.
일단 나를 따라와 보렴.
자, 여기에 아버지의 약이 있다고요?
응, 그렇단다. 그리고 꼭 기억할 게 있어. 이 물에 달이 비칠 때만 물을 떠야 해. 그리고 물은 꼭 양손으로 떠서 천 번을 드셔야 해. 알겠지? 난 이만.
자, 여, 자, 어서 어서. 달님이 있을 때 물을 떠야 해. 자, 아버지, 이것 좀 드셔보세요.
아,
딸은 아버지에게 달우물에 물을 떠다 드렸지.
자, 다 드셔야 해요. 곧 달님이 질 텐데 빨리 해야 되겠어. 아버지, 꼭 건강해지셔야 해요. <laughs> 아버지가 곧 건강해지시겠지? 자, 달님이 지기 전에 빨리 해야 돼. 아버지, 꼭 나으셔야 해요.
효성이 지극한 딸은 몸이 상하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물을 길어 날랐단다. 드디어 천 번에 가까워졌지.
천번. 아버지, 기뻐하세요. 드디어 천번이에요.
와, 기운이 번쩍 난다. 아니, 이런 일이 다 있다니. <laughs> 얘야, 온몸에 힘이 나는구나.
아버지가 나으셨군요.
<laughs>
어, 왜 이러지?
어지러워.
얘야, 정말 고맙다. 모두 다 네 덕분이다. 미안하구나.
저는 괜찮아요. 제 소원이 이루어져서 기뻐요.
정말 효성이 깊은 딸이야.
거봐요, 달님. 소원을 들어주시길 정말 잘하셨죠?
우와, 저희들도 박수 쳐드릴게요.
어머나, 그러니까 달님께 소원을 빌었더니 이루어졌다고요?
아유, 그렇다네요. 저도 소원을 빌어야겠어요. <laughs>
나도요, 나도.
아휴, 아니, 무슨 소원이 이렇게 많냐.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아유, 저러다 달님이 병나시는 거 아니야?
저것 봐, 달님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달님은 소원을 해결하느라 점점 말라갔단다.
아니, 무슨 달이 저렇게 조그맣대요? 소원도 조금만 들어주시겠어요?
그러게요. 당분간 소원은 빌지 말아야겠어요.
이야, 소원이 없으니까 살 것 같은데? <laughs>
푹 쉬시니까 달님의 살이 점점 차오르네요.
그러게요. 보기 좋아요, 달님.
보름 정도 시간이 지나자 달은 원래 통통한 모습으로 변했단다.
어머, 달님이 다시 통통해졌어요.
어서 소원을 빌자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달님, 부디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laughs> 이젠 모두 보름달일 때만 소원을 비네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달님께 비나이다. 그 후 사람들은 물이 고였던 바위를 달의 우물이라 불렀지. 이 이야기 속의 월정리는 강원도 철원군에 있단다. 어떠니? 재미있는 얘기를 듣고 나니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 응? <laughs>